네, 이번 시간은 선생님의 어떤 직업관과 좀 선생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난 또 무당하려면 또 무당해. 내가 죽었다 다시 살아나서 또 할아버지 할머니가 무당하자면 한다고. 난 내가 무당하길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 길 걸으면서 많이 힘들었어요. 울기도 많이 울었고 진짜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롤러코스터를 탄 것 같아. 근데 난 이 무당이라는 내가 이걸 직업이라고 표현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무당이라는 내 삶이 난 정말 만족스러워요. 그렇다고 내가 잘 먹고 잘 사냐 그렇진 않아요.
음, 음.
난 달달이 걱정하고 살아요. 한 달 한 달 걱정하고 살고 한 달 한 달 빌어가며 살고 살지만 과연 내가 다른 삶을 살았으면 지금만큼 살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또 다시 태어나서 또 다시 이분들이 나를 선택을 해주신다면 난 또 간다. 두 말도 안 하고 후회도 안 하고 간다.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그걸 모르겠어.
그냥 좀 마냥 좋으신.
좋다, 안 좋아. 힘들어. 무당이 좋은 사람이 누가 있냐? 뭐 자유롭게 뭐 먹기라냐, 뭐 자유롭게 생활하겠냐. 그게 아니라 나는 어려서 그냥 무불통신을 했어. 어릴 때. 그래서 우리 엄마가 무당을 안 만들라고 애를 썼지.
음,
그러다가 이제 무당이 됐어. 삶과 죽음에서 왔다 갔다 해갖고. 근데 그 어릴 때 내가 무당집에 가 점을 봤어. 10살 때인가?
그래요?
너무 아프니까 너무 죽을 것 같아서. 근데 무당집을 가면 안 아플 것 같아서 내가 우리 언니를 보고 무당집을 가자 그랬어. 언니 나 무당집 좀 데리고 가라고. 우리 언니가 그때 교회 집사였거든. 우리 언니가 욕하더라고. 미친년이라고.
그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몰랐어. 난 무당이 뭔지도. 우리 집에 이런 거를 믿는 사람이 없어. 우리 집에는 이 신의 신자도 없어요. 근데 그랬어. 근데 무당집을 가면 안 아플 것 같아서 데리고 가달라 그래서 갔어. 갔더니 그 할머니가 뭘 보냐라더라고. 다 왔는데. 그래서 뭐가 왔냐 그랬어. <laughs> 10살짜리가. <laughs> 80먹을 할머니한테. <laughs> 그랬더니 지금도 네가 부르면 온대. 근데 느낌에 그렇게 하면 안 아플 것 같았어. 그래서 하여간에 해달라 그랬어. 근데 그때 어떤 분이 오셔서 이제 말문이 터진 거지. 터져서 뭐 그때부터 막연하게 나는 무당이다 그러고 생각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가 먹어서 20대 삶과 죽음에서 왔다 갔다 할 때 눈앞에 보이는 분들 있잖아. 막 신이 날라다녀. 그래갖고 무당을 무릎을 꿇었는데 나는 그러면서 지금까지 왔을 거 아니야. 이 길까지 와갖고 지금 뭐 내가 유튜브 영상에도 보이지만 저는 신당도 모시고 있고 부처님당도 모시고 있어요. 불법당도 모시고 있고 신당도 모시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좀 특이할 수 있어요. 무당 치고는. 근데 나는 내가 살아온 지금의 길을 돌아보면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이유 없어요. 무당이 좋으세요? 아니 좋지 않아요.
음.
죽을 것 같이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나. 근데 무당하길 너무 잘했. 무당이 되길 너무 잘했. 너무 감사하다 라는 생각.
네, 무당을 하시면서 선생님도 좀 신기했던 경험, 좀 놀라운 경험 있으면
그렇죠. 무당밥을 뭐 지금까지 먹었는데 뭐 무슨 일은 안 가고 바뀌었어요. 근데 나는 제일 신기했던 건 우리 엄마야. 우리 엄마.
어떤 거?
우리 엄마가 돌아가신 지 13년 됐어요. 근데 그때 내가 우리 형제들이나 부모를 안 보고 살았어요. 어떤 이유로, 개인 사정으로. 혼자 뚝심에 이 길을 왔거든. 근데 꿈을 꾸면 우리 엄마가 머리맡에 와서 앉아있는 거야.
자주요?
아니, 한 일주일을 계속 똑같은 꿈을 꿨어. 그리고 또 한 3일은 우리 식구들인데 이렇게 관 있잖아, 관. 사람 염하면 이렇게 얼굴만 내놓잖아. 거기 양쪽 식구들이 우리 형제가, 내가 7남매 막내예요. 근데 우리 육형제가 쫙 서 있는 거야, 세 명, 세 명이. 그래서 가서 이렇게 보면 떠들어보면 우리 엄마야. 그러면 그래, 엄마인가 보다 그러고 깬 거야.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우리 형제들하고 연결이 됐어요. 우리 형제들하고 연결이 됐는데 그게 우리 엄마 돌아가신 꿈이었어요. 우리 엄마 돌아가신 꿈. 근데 나는 우리 엄마 돌아가신 걸 못 봤어요. 그러니까 불효녀예요, 저는. 생시처럼 우리 엄마가 하얀 한복을 입고 들어와요. 하얀 한복을 입고 우리 엄마가 이제 어떤 걸로 돌아가셨는데 그 증세를 내가 하고 다녔어요. 근데 그게 왜 그런지 몰랐어. 그때는 형제들하고 뭐 연락을 안 했으니까 왜 그런지 몰랐는데 나중에 이제 우리 형제들하고 연결을 해서 보니까 우리 엄마가 그렇게 돌아가셨고 또 우리 엄마가 돌아가실 때 우리 언니가 하얀 한복을 입혀서 보냈대요. 가는 길이 밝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 모습이 나한테 보였던 게 내가 무당생활 하는 것 중에 제일 신기한 것 같아. 많은 조상을 놀아보고 많은 손님들을 상대했잖아. 근데 그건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했어, 나는. 그런 이제 나도 나가서 내가 조상을 놀기도 하고 뭐 영가를 실어보기도 하고 남의 점을 보기도 하는데 그 삶은 그냥 당연히 해야 되는 삶인 거야. 그게 신기한 건 아니야. 왜? 여기 이만한 분들의 갖고 있는 영역을 내가 노는 거기 때문에 그건 신기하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근데 내 엄마잖아. 살아생전에 내가 우리 엄마 가슴에 못을 치고 우리 엄마를 못 보고 살다가 돌아가서 혼이 나한테 직접 와서 그걸 다 보여주니까 우리 언니가 우리 엄마한테 한 말까지 다 전해주는 거를 내가 내 입으로 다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내가 아 정말 있구나 다시 한번 느낀 사람이야. 내가 남의 조상을 놀면서도 당연히 내가 무당이니까 신령님 기자니까 놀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게 이상하다 신기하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 그걸 못하는 게 이상한 거지 그걸 하는 건 이상한 게 아니야. 그건 당연한 내 삶이잖아 그냥. 근데 내 엄마가 돌아가셔서 나한테 와서 당신 돌아가셨을 때의 모습과 돌아가셨을 때 입었던 옷과 당신이 돌아가셔서 우리 형제들이 당신 그 영정 앞에 가서 한 말을 그대로 한 걸 내가 내 입으로 얘기하고 우리 언니들이 수긍을 하니까 그때는 오더라. 아 진짜 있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남들이 나 욕할지도 몰라. 그동안 나한테 굿하고 <laughs> 나한테 빈 손님들이 그럼 그동안 가짜였어? 근데 가짜가 아니라 그동안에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 손님들을 보고 남의 길흉화복을 보고 남의 조상 영가를 보고 영가 천도를 하고 또 조상굿을 하고 모든 굿을 하잖아요. 근데 그건 당연한 거였어요, 저한테는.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었어요. 내가 이렇게 저희 법당을 보면 신당을 보면 이제 할아버지 내가 작두마상에 올라서고 이런 것도 그게 나는 신기하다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당연히 신을 모신 제자고 나를 신한테 드렸으니까 그분들이 오면 그걸 못하는 사람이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내 엄마가 들어오시니까 그거는 현실이잖아요. 내 엄마잖아. 그러니까 이게 피부로 확 오면서 내가 다시 한번 그때 어른들한테 다시 한번 또 무릎을 꿇었던 것 같아. 아, 정말 정말이구나 라고. 이게 어떻게 보면 좀 황당무계한 소리일 수 있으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가 제일 신기했던 것 같아. 내가 무당생활 한 중에 병원에서 이 양반 임종 준비하세요 했던 양반도 구태에서 살려놓은 적도 있고, 뭐 빙의 걸려서 미쳐갖고 날뛰던 애들도 구해놓은 적도 있고, 뭐 그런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 그냥. 당연히. 왜? 우리가 병원에서 변명진 거 말고 뭐 암인데 살려놓는 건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조상이 쉬어서 목숨이 끝까지 가는 사람들은 있거든. 그런 사람들은 구태에서 살릴 수 있어요. 근데 병원에서 진짜 변명을 짓는 사람들은 우리 못 살려요.
그래요?
못 살려요. 그거는 어떻게 살려.
하기는 하시던데 이게 암을 앓고 계신데 구슬에서 조금 어떻게
근데 완화시킨다든지 뭔가 약발을 받게 해준다든지 하는 건데 의학적으로 암이라는데 우리가 뭐 굿하면 암이 없어지냐? 나는 내가 해본 굿으로는 우리가 살릴 수 있는 건 뭐 빙의. 예를 들어 조상에서 원지고 한지고 들어오면 그 자손이 그 돌아가신 양반 행세를 똑같이 해요. 그럼 병원 가면 변명이 안 나와요. 그런 양반들은 살릴 수 있어요. 진짜 목숨이 죽음까지 가는 양반들도 봤어요. 조상이 실려갖고. 그런 거는 조상 굿을 해주면 살아요. 근데 만약에 진짜로 병원에서 뭐 암이다, 암 몇 기다 이런 건데 뭐 굿하면 살면 뭐 우리가 신이야? 그래서 나는 내가 무당 생활을 한 중에 수많은 신기한 경험을 많이 해요. 저는 이제 우리 집 신도들은 알겠지만 전 세월호 문제 때도 할아버지가 꿈에 꿔줬어요. 근데 몰랐어요. 그러니까 참 인간이 무지한 거야. 세월호 터질 때도 꿈을 꿔갖고 그래서 내가 난 거기 기도가라는 소리라고 기도 갔다 왔어. 그때도. <laughs> 그리고 이 코로나 터질 때도 내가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동해바다 기도 갔는데 할아버지 얘기해줬어.
어떤 식으로 얘기해 주세요?
그때? 아니 기도로 가는데 그러더라고 할아버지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나를 지켜주는 우리 할아버지가 있어요.
예.
그분이. 세상에 많은 사람이 죽어나갈 거래. 그게 재작년 12월 달이야. 불과 얼마 안 됐어. 12월 달. 12월 달에 동해바다 기도 갔는데 그 말씀을 하셨는데 설마 이런 병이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나 거기 갔다 와서 독감 말았다? 12월 달에 갔다 오고 1월 달에 우리 신도를 데리고 가는데 내가 그 말을 해서 우리 신도한테 야, 기도 갔는데 할아버지가 이렇대.
그랬더니 우리나 살려주세요. 이러고 <laughs> 넘어갔지. 근데 갔다 와서 1월 말에 이 코로나가 시작이 된 거지. 근데 그때도 이제 설마 그 얘기가 그 얘기라고 생각을 못했어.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길을 와보니까 머리를 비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인간이라 피디님이 솔직히 말해서 이 생년월일 던져주면 생각이 많아요. 누구지? 막 이러고 생각이 많아요. 그러면 점사가 틀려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생년월일도 중요하지 않아. 그냥 피디님이 말하는 피디님 입만 쳐다보지. 눈동자하고. 그러면서 딱 오는 느낌을 얘기하면 그 말이 틀리지 않는데 내가 인간의 생각이 많아지면 틀려. 나도 많이 틀려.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려고 하지. 근데 무당길 오면서 나는 그게 제일 신기했어. 우리 엄마가 나한테 온 거. 그것만큼 신기한 게 없었던 것 같아. 그래서 다시 한번 그게 우리 엄마가 지금 한 14년 되셨거든, 돌아가신 지. 그래서 다시 한번 신령님한테 무릎을 바짝 꿇었지. 지금은 아닌 짓은 안 하지. <laughs> 그리고 살려고 노력을 하고, 전 지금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유튜브 찍는 게 많이 스트레스거든. 근데 또 한편으로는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또 이렇게 상담 문의를 해주시고 이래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고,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보려고 노력을 해요. 뭐 무당이 뭐가 있겠어? 열심히 해야지 뭐.
솔직하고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